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기영 씨의 멋진 무대 함께 만났습니다. 자, 이렇게 힘차게 문을 열었고요. 자, 오늘 객석에 계신 여러분들 정말 질서정연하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전광역시 중구 이 뿌리공원이 그야말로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박기영 씨의 마지막 노래 시작이라는 노래가 아마도 오늘 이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의미, 그리고 또 코로나가 다 이제 좀 종식이 된 이후에 다시 한번 또 다른 시작이라는 의미의 그런 의미 전달이 오늘 우리들 마음속에 성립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어제부터 오셔가지고 기다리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오늘 전국을 아주 들썩거리게 하는 아주 잘생기고 멋진 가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끝까지 즐거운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리시던 이찬원의 무대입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대전 중구 구민 여러분, 그리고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곳 효문화 뿌리 축제를 방문해주신 관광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꽤 쌀쌀해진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곳 뿌리공원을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대전 중구구민 여러분들, 그리고 대전광역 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대전이 좋아서 대전을 찾아왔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 이곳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에 너무나도 감사하게 초대를 받아서 오는데요. 오는 길에 어쩜 이렇게 이곳 뿌리공원을 방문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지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차가 나아가기가 힘들 정도로 정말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해 주시고 계시는데, 야, 정말 저 끝에 어디까지 계시는지 안 보일 정도로, 그리고 양 옆에 계신 여러분들도 반갑습니다.
야, 우리 뭐 중구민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뭐 대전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아주 손가락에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자, 25만 대전 중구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 특별히 또 이곳 뿌리공원은 정말 천혜의 효문화를 자랑하고 있는 공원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곳 축제에 초대받게 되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자, 이제 계속해서 다음 곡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야 할 텐데, 여러분들 어떻게 주말과 이번 주 초 상간에 비가 좀 세차게 내리고 나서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는데 괜찮으세요? 춥지는 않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끝까지 이 무대 즐겨주시길 기대하면서 다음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들, 특히나 또 우리 25만 대전 중구 구민 여러분들은 정말 문화의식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이곳 효문화축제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시는데, 우리 앞선 박기영 씨의 무대도 잘 보셨죠? 재밌게 감상하셨죠? 자, 이렇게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제 무대까지 이렇게 열정적으로 맞이해주시고, 저 뒤쪽에 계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텐데 어떻게 잘 보이십니까? 저 뒤쪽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시죠? 저쪽 뒤쪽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시죠? 자, 정말 멀리 계시는 여러분들까지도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서 이렇게 정말 뛰어난 문화의식을 보여주시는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중구 구민 여러분들 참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다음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할 텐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 곡 함께 하기 전에 이 무대, 오늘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 재밌고 아주 행복하게 즐기고 계시는 여러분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우리 양옆에 계시는 분들의 박수 함성이 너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이 무대 재밌게 즐기고 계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다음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될 텐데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되겠죠?
저희 가수들이 이렇게 야외에서 공연을 하고 노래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지치지 않는 열정과 에너지에 가끔 정말 목이 타고 이렇게 갈증을 호소할 때가 있는데 오늘 정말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자리에 제 친동생도 지금 있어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 동생이 충남대학교 전자공학과 4학년 재학 중입니다. 네. 그래서 제 동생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데 사람들이 우리 시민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국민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도무지 어디 있는지는 찾지를 못하겠어요. 대신 이제 제가 끝나고 잠깐 불러서 식사를 같이 하고 서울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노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선하게 불어오는 가을바람에 맞춰서 그리고 또 특히나 정말 너무나도 아름답고 천혜의 문화를 자랑하는 천혜의 효 문화를 자랑하는 이곳 뿌리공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더더욱이 서정적으로 들릴 것 같은 노래인데요. 제 노래 중에 시절 인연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요, 울지 마세요. 거스럽으리 귀여워도 웃어주세요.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래요, 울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제가 무대를 하고 있는 동안에 그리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는 동안에는 저 뒤쪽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계셨는지 제가 짐작이 안 갔는데 잠깐 저쪽에 불이 켜지는 동안 와, 양 옆쪽으로 너무 많은 분들이 함께 계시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오늘 정말 많은 분들 함께 계시네요. 고맙습니다. 자, 우리 오른쪽에 계신 여러분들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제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 계신 분들은 제 얼굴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잘 보이세요? 잘 안 보이시죠? 어떡해, 진짜 저 위에까지 올라갈 수 없고. 자, 물 한 모금만 좀 마시겠습니다.
자, 오늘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앞선 우리 박기영 씨는 물론이고 오늘 이제 제가 또 무대를 마무리하겠지만 또 폐막 공연으로는 어떤 분들이 또 준비하고 있죠? 장민호 씨, 우리 트롯 신사 장민호 씨와 트롯 국악소녀 너무나도 아름다운 우리 김다현 양이 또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부터 3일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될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 끝까지 여러분들 열정적으로 함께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자, 오는 길에 또 보니까 이 효문화 뿌리축제가 저희 가수들의 어떤 뭐 축하 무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것들이 기획이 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제 기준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앉아 계신 기준으로 오른쪽 뒤쪽 편을 보면 역시 한국 효문화의 산실이라고 할 수 있는 뿌리공원 뒤쪽에는 한국 족보박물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한국 족보박물관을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역시 대전에는 또 효문화진흥원이, 대전 효문화진흥원이 있죠. 효문화의 뿌리, 효문화의 산실이라고 할 수 있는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에 초대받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신나는 노래 함께 해야 될 텐데요. 이번 곡은 정말 신나는 노래고 여러분들도 많이들 익히 알고 있는 노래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이 무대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계속해서 네 번째 곡으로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저희 선배님 곡인데 유지나 씨의 미운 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 가까이서 여러분들 보니까 정말 뒤쪽으로 제가 생각했던 인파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해주셨군요. 정말 이곳 뿌리공원 방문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끝까지 무대 열정적으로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열정과 에너지에 너무 이렇게 또 흥분을 해가지고 목이 타네요.
자, 여러분들 즐거우십니까? 행복하십니까? 자, 이 무대 신나게 즐기고 계시죠? 자, 다 같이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제가 혹시나 만약에 또 무대 밑으로 내려가더라도 여러분들, 저는 정말 괜찮은데 여러분들 안전상에 혹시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사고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앞으로 달려나오지 마시고 그 자리에 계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이 잘생긴 얼굴 보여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 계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 가까이서 뵐 수 있도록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드려야 할 텐데요. 자, 2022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 마지막 노래라고 하니까 아쉬우시죠? 너무 아쉬우시죠? 저도 또 너무나도 좋아하는 대전에 와서 이렇게 마지막 곡만을 하고 가려고 하니까 좀 아쉬운데요. 너무너무 아쉬운데, 자, 우리 시간적인 여유가 한 10분 정도는 더 충분히 있겠죠? 자, 다 같이 박수 먼저 한번 쳐볼까요? 헤어지면 그리웁고 만나보면 지를 하고 몹쓸 의 심사 따다다다단 짠 믿는다 믿어라 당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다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내 청춘. 하나 둘 셋 넷. 목이 메인 이별가를 불러야 모르냐. 하나 둘 셋 넷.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려야 모르냐. 하나 둘 셋 넷. 사랑이란 이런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헤어지기 전 그 인사가 야속도 하더란다. 아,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 미스김 하나 둘 셋 넷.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스김도 안녕히 온다는 이야기야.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부산 항구야. 하나 둘 셋 넷. 무역사로 가는 부산 항구 지부들 죄많은 마도로스 이별이 무정토 밧줄을 돌리면은 기적이 울고 뱃머리 돌리면은 사람이 운다. 아, 항구의 아가씨 버리고 떠나가는, 돌리고 떠나가는 마도로스, 아메리칸 마도로스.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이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양이 가슴에 넘쳐 흐른다. 하나 둘 셋 넷. 문패도 번지수도 없는 주막에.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능수퍼들 대질하는 참사에 기대어. 하나 둘 셋 넷. 어느 날짜 보시겠소 울던 사람. 하나 둘 셋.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너 혼자. 하나 둘 셋 넷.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홍도야 오지 마라. 하나 둘 셋 넷. 오빠가 있다. 자, 하나 둘 셋 넷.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하나 둘 셋 넷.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은. 하나 둘 셋 넷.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파도 못 갑니다. 바다가 육지라면. 하나 둘 셋 넷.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백도란 무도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하나 둘 셋 넷. 우린 가노라 머리 소식이 오네. 큰행사동. 하나 셋, 넷. 그래기 사중이면 누가 뭐래나, 늙으신 부모님은 내가 모시고 해야 해야 너를 쳐라 삿대를 쳐라. 계단과 비고 지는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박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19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이찬원. 서울의 왕 가지를 마오 가지를 가지를 마오. 잘 있거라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셋, 넷. 떠나가는 새벽열차 대전 0시 50분. 셋, 넷. 세상은 잠이 들어 고요하리다. 나만이 소리치며 울 줄이야. 아하, 붙잡아도 부리치는 목포행 완행 열차. 하하, 붙잡아도 부리치는 목포행 완행 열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즐거우셨습니까? 행복하셨습니까? 자, 다시 한 번 더 이곳 뿌리공원 찾아주신 여러분들 모두 박수와 함성! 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대전 찾아왔고요. 그리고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 뿌리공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자, 오늘 제 무대 끝으로 오늘의 일정은 마무리가 되겠지만 여러분들 아까 오시면서 보셨던 것 같이 다양한 뭐 음식 체험존도 있고 또 부스처럼 해서 또 다양한 먹거리 체험존도 있고 그리고 또 효문화 체험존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효문화 뿌리축제 마무리될 때까지 여러분들 열정적으로 함께 해주실 거죠? 다시 한 번 더 함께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자, 이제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저는 이제 마지막 무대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찬원이가 대전까지 왔는데 이 노래 안 들으면 섭섭할 것 같아요. 어떤 곡이죠? 다시 한번 어떤 곡이요? 어떤 곡이라고요? 저는 마지막 곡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대전 중구 구민 여러분들, 대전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이곳 뿌리공원 찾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박수! 함께해 주신 중구 구민 여러분들, 대전 시민 여러분들, 관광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야, 역시. 자, 이래서 진또배기, 진또배기. 마지막 멋진 노래를 함께했습니다. 자, 이찬원 씨 멋진 무대 함께했고요.
자, 하나 둘 셋 불꽃쇼 여러분 다 함께 오른쪽부터 출발합니다. 발사! 안성부터 복장할 준비가 흘러가는 길을 통해 앞서나가시면 되겠고요. 내일과 모레까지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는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축제, 자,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축제로 함께 변함없이 제13회 대전효문화 뿌리축제 함께 여러분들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혈당이 좀 떨어지신 분이 계시는데 소지품에 소품이나 편지 종이 이런 분 계시면 양쪽으로 있죠, 있네요. 소품 있어요? 사탕도 상관없죠? 사탕 되겠네요. 저도 지금 소개 좀 받아주시고요. 저쪽 주변에 분실된 물건들이 계시네요. 분실물은 유니크 스텝으로 가져가시면 정리하고 저희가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혈당이 지금 조금 모자라신 분이 계시는데요. 지금 청소시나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어두우니까요. 천천히 들어가 주세요.